오늘 머리 하러 갑니다. 머리는 좀 더 짧게 자르고 염색이랑 탈색 그리고 이지 펑크인가 그거 해보려고요. 저도 어떻게 될지 궁금합니다. 제가 한번 해볼 테니까 간지나면 좀 한번 따라해 보세요. 네, 괜찮을 거예요 아마. 네. 헤헤, 머리 자르러 갑니다. 헤헤헤헤헤헤. 우끼끼끼끼 우끼끼끼끼 우끼끼 원숭이.
네, 완전 너무 좋던데. 저기 진짜.
그냥 이렇게 만지는 대로 모양이 다 이렇게 잡힐 거예요.
네.
통째로 머리를 만드는 거구나. 모양, 이렇게 모질의 방향을.
그래서 벌써 이틀 지났다고 좀 약간 검은 머리가 안에서 좀 자라고 있어요. 근데 이게 머리가 좋은 게 약간 이렇게 만지는 대로 바뀌어서 손질이 간편해요. 간지, 이런 모자 같은 것도 이렇게 써도 막 좀 멋있는 느낌? 뭐 나만 그런가? 무슨 말인지 아시죠? 그러니까 여름이잖아요. 한번 시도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바이바이.